만물을 지으시고
만물을 지으시고 여전히 다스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모여 우리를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죄로 멀어진
죄로 멀어진 우릴 위해 이 땅에 오신 어린 양 예수, 길과 진리 생명 주를 통해 우리는 나아갑니다.
마음에
마음의 노래를 들으시는 주님, 두려움에서 지금 일어나 사랑으로 오라 하시네. 우리의 약함을 잘 아시는 주님, 늘 우리와 동행하시며 참 기쁨과 소망 주시는 주를 예배합니다.
한 번 더 같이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물을 지으시고
만물을 지으시고 여전히 다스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모여
이 시간 함께 모여 우리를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죄로 멀어진
죄로 멀어진 우릴 위해 이 땅에 오신 어린 양 예수, 길과 진리 생명 주를 통해 나아갑니다. 마음의 마음의 노래를 들으시는 주님, 두려움에서 지금
두려움에서 사랑으로 오라고 하시는 주님,
사랑으로
우리의 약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의 약함을 잘 아시는 주님, 늘 우리와 동행하시며 참 기쁨과 소망 주시네.
한 번 더 마음의 노래를
마음의 노래를 들으시는 주님, 두려움에서 지금 일어나 사랑으로 돌아가시네. 우리의 약함을 잘 아시는 주님, 늘 우리와 동행하시며 참 기쁨과 소망 주시네.
주를 예배합니다.
주를 예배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두려움에서 사랑으로 부르시는 주님, 우리가 연약하지만 우리를 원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노래를 들으시고 우리 가운데 참 진리와 소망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송축합니다. 아멘. 여전히 우리를 붙드시는 주의 사랑을 의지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영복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한 환영합니다. 전도사님은요, 우리 친구들을 볼 때마다 항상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물론 전도사님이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을 엄청 엄청 아끼고 사랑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어, 또 다른 이유는요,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그 발걸음이 너무나도 귀하기 때문이에요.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기까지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많은 결단과 얼마나 많은 도전들을 했을지 그것을 알기 때문에 참 우리 친구들의 이 마음과 그 발걸음들이 너무나도 귀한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귀한 아침잠을 포기하고 또한 너무나도 귀한 이 쉼의 시간, 이 재충전의 시간을 포기하고 또한 어, 친구들과 만나야 할 약속의 시간을 미루거나 혹은 포기하고 이 예배의 자리 가운데 나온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상상하고 그것을 바라봤을 때에 그 모습이 너무나도 귀하기 때문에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 친구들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참 큰 은혜를 받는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볼 텐데요. 오늘은 우리가 함께 드리고 있는 이 예배에 대해서 조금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전도사님이 이 예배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친구들과 나누기 위하여 검색도 해보고 연구도 해보고 막 계속 이렇게 찾던 그 어느 날 전도사님이 인터넷 기사에서 이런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정말 이 말처럼요, 우리는 참 많은 예배를 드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아는 예배들만 이야기해 볼까요? 뭐 주일 오전 예배, 주일 오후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새벽 예배, 청소년부 예배, 또 이것 말고도 참 많은 예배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예배의 홍수라고 불릴 만큼 많은 예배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지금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또한 어떤 모습으로 예배를 드려야 할까요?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드려야 할 진정한 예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 텐데요. 이번엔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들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올 것인데 지금이 바로 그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시오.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만 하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는요, 하나님께서는 예배드리는 자를 찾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요, 정말로 놀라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이들의 예배를 받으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있고 또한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예배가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찾으시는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자가 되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자가 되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요, 하나님께서는 과연 어떻게 예배 드리는 자를 찾고 계신 걸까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과연 어떤 예배를 받으신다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것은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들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올 것인데 지금이 바로 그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시오. 하나님께서 오늘 찾으시는 진정한 예배자는요, 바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입니다. 그렇다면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과연 무슨 뜻일까요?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요, 어, 즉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예배를 드리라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주신 성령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하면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실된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몸만 장소에 와 있는 것은 예배가 되지 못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때에 그제서야 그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진정한 예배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저 주일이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예배를 드리거나 혹은 누가 시켜서 예배를 드리거나 아니면 그 많은 예배 중에 여러 예배 중에 그냥 한 예배로 우리가 가볍게 생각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정말 진실되게 진지하게 이 예배에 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마지막 의문점이 하나가 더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이 영으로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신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가 될 수 있을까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흠이 없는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가장 먼저 준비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운동선수들을 보면요, 항상 경기에 들어가기 앞서서 준비 운동을 하고 경기에 들어갑니다. 손을 풀고 발목을 풀고 허리를 풀고 또한 심호흡을 하면서 준비 운동을 하고 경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준비 운동을 하고 경기에 들어갔을 때 그 운동선수는 아주 폭발적인 경기력을 보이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가장 먼저 이 예배를 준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예배를 준비하는 동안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또한 이 준비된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예배를 향한 진실된 마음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요, 준비한다는 것은, 예배를 준비한다는 것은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요, 바로 준비된 예배입니다. 여러분에게 누군가를 만난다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이고 어떤 느낌인가요? 정말 좋아하거나 혹은 나의 절친한 친구를 만날 때 그 기분과 그 느낌 어떠신가요? 너무나도 설레이고 너무나도 기대되고 아, 기쁘죠. 생각만 해도 웃음이 지어지고.
우리는 그 만남을 위해서요, 하루 전, 아니 며칠 전부터 그 만남을 준비합니다. 어, 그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우리의 옷을 준비하고 몇 번이고 그 옷을 갈아입어보고 우리가 정말로 좋아하는 그 사람과의 만남을 위하여 그 전날 일찍 잠들고 그 다음날 일찍 일어나서 몸과 마음을 단정히 준비하여 그 약속 시간에 몇 분이나 혹은 몇 시간이나 일찍 나가서 준비하고 기다리고 기대하는 것처럼요, 우리를 찾으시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하여 우리는 이런 기대함을 가지고 이런 설레임을 가지고 이 예배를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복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우리는 어쩌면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그 의식으로 만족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예배의 모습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똑같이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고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같이 시간을 보내고 같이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앉아만 있다고 그 사람이 드렸다고 말하는 그 예배를 다 받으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준비된 마음으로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그 사람을 오늘 찾고 그 예배 가운데 그 사람을 만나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떤 예배를 드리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을 열심히 찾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에 합당한 반응을 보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찾으시고 예배 가운데 만나주시고 그 예배 가운데 귀한 위로와 회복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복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눈 말씀처럼 진정한 예배자가 되고 또한 하나님께 진정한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정말 하나님께서 그 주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이 예배를 준비하고 또한 이 예배를 소망하고 또한 이 예배를 꿈꿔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예배자가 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하고 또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복된 날을 허락하시고 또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너무나도 큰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진정한 예배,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진정한 예배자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처럼 어, 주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고 주님께서 받으시는 그 진정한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리기 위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예배를 준비하고 이 예배를 기대하고 이 예배를 기도함으로써 우리가 주님이 찾으시는 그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런 예배자가 되어서 이 예배 가운데 주님을 만나길 소망합니다. 이 예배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과 그 사랑과 그 위로를 누리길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 친구들과 만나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의 친구들을 사랑하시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고 우리 친구들을 지키시고 동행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